자 골든 소야물 다시 낮에 도착했고요. 수차 보기로는 없는 것 같은데 토는 어디 있어? 아 토순이 자고 있다. 자고 있었네. 나 여기서 잠. 는 거야. 유호 유 리멤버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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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멤버미. y 어. 니 어, 네. 리멤버 니 응. 알아본다 후계단 응. 오늘 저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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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이띠유 먹던 거를 어요요 이띠 이띠 세수하는 거예요 아 <laughs> 세수 존나 오야 반스 입었냐 저야 <laughs> 반스 안 입었으면 어아 무슨 그때 폴 오늘 위하더 유엠미 어 함께 놀이공원 가요. 오케이. 아 오케이. 슨위다 테마파크 g o 오케이. 그드 테마파크 g o 앤 레스토랑 g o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테마파크. 유노 테마파크. 매우 매우 뜨거워 매우 매우 뜨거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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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 매우 뜨거워 오늘 don't... 왜 이렇게 정상적이야? 도시 툭툭 yeah. 드라이버 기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오케이 땡큐 야 여기 왜 이렇게 땡볕 아래 다집 x 래 땡볕이냐 여기 야 풀장도 있다 절로 가보자 풀장 어꺼꺼 라이트 사람이 없어 실화냐 야 이거 뭐 어떻게 타야 되는 거야 어떻게 타는 거야 이거 영업 안 하냐? 일로 로 라이트 라이트 아 덥다 요 원트 푸드? 일로 안 잘라. 푸드푸드 아 더워. 놀이공원이 있어. 이거 완전 땡볕에 있는데. 어? 어언니 uh, 드링크. You want o o e r 너? 일로 와 토스 히여기얼 여기 세업아 햇볕 때문에 오케이 okay, 못데리고 이거 놀이공원 하는 거 맞어? Excuse me. This everybody off? No, no? 왜 관계자인데 왜 몰라? You want choice choice. w h a t choice. Yeah. 메뉴 choice. 배고플 것 같아서 밥부터 좀 먹을게요. 야, 여기 이제 소순 씨 먹으라고 사줄게. 나는 배불러서 먹고. 저기 하나 누가 놀이공원 탈 돌아가긴, 돌아가는 건 돌아가네. 어, 돌아가긴 하네. 저기 바이킹도 있고 약간 저런 것도 좀 있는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요좀밥좀 좀 먹고. 어어 아까는 땡겼었는데 지금 좀그나마좀어 그늘 좀, 좀, 어, 좀 내릴 때네. 음. 그래서 유 원트 드링크 고 고드릭스. 요새는 어? 음. 아 노래들 그니까 슬프대. 난이거못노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자연이 있나 보죠. 올라 그래. 야 이렇게 조용한 적 처음이다. 이제까지 바한문도 없었어, 맞지? 노크라이, 돈크라이 어디? 뉴세 그래서 이게 음악은 좀 신나는 거, 거북이, 비행기 이런 것들어가야지 그래 무슨 어 천장지구 들고 있어. 사람이 이게 좀 즐거운 마음으로 놀러 오는 놀이공원에 무슨 장례식장을 만들라 그래. 장성곡 들고 있다 그니까와 <laughs> <laughs> 열어도 되겠다 이거 와가지고 오케이 세큐 <laughs> 이팅 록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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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게 좋아해 록락 그놈의 록락 자이 어. 사람 없어 놀이공원 돌아가겠네 <laughs> 오토바이 유 원트 <want> 오토바이 오케이 이팅 이더 오토바이고 어 미투게더 오토바이고 야밥왜 안... 다 먹었어 이 오케이? 피디씨 토큰이 쪽팔리나봐 맛있어 맛있어? 이스큐쥐 미 하우 머찌 하우 머찌 하우 머찌 에잇 에잇 사우전 어? 에에 사우전? 마스터 하우 머찌 포탈일 캄보디아 머니 하우 머찌 캄보디아 머니 만 이천 원 오케이 오케이 고고고고 가이킹 고 가자 고고고 이런거 틀어야지 좀 신나지 안그래요? <놀람> 나르는 순간이야 스트리밍 마스터 지스 마스터 하우 머치 하우 머치 차우마 차우마치 왜다 도망가? 너? 야 어디가 다다 <laughs> 다 도망가냐? 해다 <laughs> 도망가 야이다 도망가야 돼 어떻게 타야 이거? 아 이거 원해? 오케이 바이킹 원한면 어디 어떻게 타야 돼? 아저씨 어디 어떻게 타야 돼? No 지금 영업 안한건가 영업 안하는거가요 이거 뭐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 like 야, 가야 이거 티켓 어 가? 여러 봐. 히얼 여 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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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안 컴, 컴, 기영안하는 거야 안 하는 거야? 이거 뭐야? 가안 가? 여기왜안 가? 났어 아이스크림 가게 문은 열어놨는데 사람은 없어. 너? 너 오픈? 응? 장사 안 하네. 이거 우리가 너무 일찍 온 겁니까? 영업들을 안 해. 영업 전이라고요? 아닌데, 영업 중이라고 해서 왔는데. 그게 아니라. 영업 중이라고 해서 왔는데, 일로 와봐 토순. 토순, 힐, 시엣지, 시엣지, <목소리가> 아 토순씨씨씨 <도스원, 쉬, 목소리가> <쉬, 쉬, 쉬. 목소리가> 이거 봐봐 영업 중이라서 왔잖아 아 지금 네시 메시야 35분 기신의 집 가자 4시4시에 오픈이거든 <목소리가> 기신의 <기시네> 집 <목소리가> 고스하우스 <목소리가> <고스트 목소리가> <목소리가> 고스하우스 <목소리가> 갈게요 <목소리가> 곧 영업 시작할 거스하우스 토순 위두개더 하우스 고잉 오케이 응 하하 하하 고고고 하하 하우스고, 어하 하우스 갑시다. 고스트라면 안갈수 있기 때문에 사람이 없어서 아 아니 아까 하던데 애들 보니까. 뭐야 왜 그래? 아줌마 왜 그래 도선 왜 그래? 아왜 그래? 어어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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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네 이거 우리나라만 하는 줄 알았는데 갑자기 저거 여기 기다리나 봐 고스트 하우스 고스트 하우스. How much? t Two, two d Yes. Okay. okay? t 달러 체인지 오케이. s 달러. a n g e okay? n e two. Two, two. Okay. Change money, Cambodia money, okay? Oh, yes, Cambodia money, okay. twenty four m o r s u n s Okay. Thank you. Okay, hold on. Five minutes. i m i n u t e Waiting? Hey. Yes. h i n 준비 a n 어디 어디? 어디로? 아, 오케이. 고, 고, 고. 귀신 준비해야 돼서 5분 기다리자 내가 yeah. 이런 걸. 낚아? Yeah, okay. Very dark? 고, 고, 고. 토순 고. 어? 왜? 아, t o g e t h Sorry. Yes. So no, 아, waiting? Yeah, yes. waiting okay. you, you mm -hmm. me here w a 토순 런치라 그래. Waiting, w a i Mi, mi no you go. 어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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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니 머니 꼭왜왜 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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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톡 와이 어이미 와이 스케어 노 아이 톡 아이 노 안가 왜두개더두개더 머니 머니 노이 머니 플러스 머니 지색 빨색하고 있어 어, 너왜투 티켓 투 티켓 유 티켓 투 티켓 투 티켓 돈 주실 때 혼자 가라고 이거 너 캔슬 오케이 원 캔슬 오케이 오케이 캔슬 캔슬 Excuse me 캔슬 원 티켓 캔슬 어 오케이 오케이 유 웨이팅 오케이 미 얼른 요두개더 잠깐 했어 만약 돈 주지 그0 달러, 0 달러 줄게 0 달러. 너0 달러? 드릴게요 두개더0 달러. 노원. 노원? 같이 가면 1 0 달러 드리겠습니다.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구. 친 터치 구 친구, 친구. 친구, 오케이. No 얼 okay. okay. oh, 갑자기 정색을 존나 한다. 더슨, 웨이팅 오케이? 예, 알겠습웨이즈 오데 하베 노케이 어. 손. a 어 하이 나. 어. 하나마. 꽉찌르는거 아니야? 왜 h 왜 r e is the p o i 어디야? 아, 와, 씨. 흉가. 개 나오는 건 아니지? No dog? Not dog. 캄보디아 클라스를 보겠습니다. 뭐야 이거? 아 아! 아, 워서워 <laughs> 이거 뭐야? 이게? 예? 뭐예요? 나 챘드. 어, 어 무서워, 무서워. <laughs> 뭐야 이게? 예? 아, 죽겠어. What is this? 야, 아. yeah, 이거 내가 오역 한다고요 뭐야 이거? 오, <laughs> 아이 아저씨 대체 몇 명을 몇 역할을 해 <laughs> 역할을 대체 몇번을 해, 저 아저씨. 아니 아저씨 여기도 있나? 여기도 있나? 아, 저 아저씨 혼자 다 하는 것 같아. 어, 대 예? 아저씨. <laughs> 아니 진짜 존나 예쓰시는데 아. <laughs> 진짜 공간 활용 개쩐다 품새 활용 개쩔어 뭐야 아아아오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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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시야 깜짝이야 헐크가 아, 여기 있네 어벤져스예아 깜짝 놀랐어요 아아 아. 아, 여기 또 나올 것 같은데 지금

너 no? 어디로 들어가 야 돼? 노고이 no, 여기 뭐 하는데야? 어? 너? No? 아우 갑자기 아유 아유 예 졸로 <laughs> 가고 있어 절 앞으로 가고 있어 씨 앞으로 가고 있어 이쪽으로 갔어 이쪽으로 들어갔어 여기 대기하고 있어 어디로 가야 돼요 예? <laughs> 야 지금 한 명이 다 하는 거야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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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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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도구도, 구도 도구도, 구도구 도구, 도구. 도구, 도구. 도구, 오코 도구, 도 어? 오케이. 구 도구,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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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도구. 도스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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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구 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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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소리> 어? 어, 도 <목소리> I hope you help. Huh. What you d o t You know, h huh. e a l k t out. t a n s h n and b r a u Tchot. You want a drink? I'm you want a dress. t s h i r t t t h o t t o t o t Tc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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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 c h 진짜 80년대도 저거보다는 못했겠다 야, 근데 왜 영업을 안 하냐? 아, 여기 뭐 볼만한 게 없다. 딱히. 어. 레스토랑이나 커피숍이라도좀 만들어 놓던가. 다 이거 그냥 레스토랑 위주로 만들어 놓고 뭐 더붙겠는컴컴 응. 컴, 컴. 야, 일단 여러분들 너무 허접하고 뭔가 이게 사이즈가 너무 안 나온다. 여기. 어? 어디? 에이 예이 부킹, 부킹, 왜 있던 게... 어, 부킹, 부킹... No, no. 야, 일단은 골든으로 갈게. 오케이, 오케이, 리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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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저 토순이 갑자기 몰라. 어, 갑자기 존나 싫어하네. 토순, 툭툭, 툭툭, 콜링, 오케이. 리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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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야, 돌아가자, 돌아가자. 쇼핑이라고 할까? 그러면 쇼핑, a n 트 쇼핑, 쇼핑!

Uh, yes, go. 소야한소 먹고. 아, 더. 귀신의 집 때문에 내가 원래 믿음이 있었는데 이상한데 또 데려갈까. 좀거부반을 화가 났어. 유엔거리. 유엔거리. Yes, you no, know wait, okay. 어? 야, 하나 때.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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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kay. You smile, beautiful. You smile, b e a u t 조용하게 아가리다아우머치 하우머치 도착했다 하우머치. 에? 얼마야? 오, uh, 오케이. Okay. 6,800. 도착했고 10, 10,000센이래 얼마야? 이 양아제. 오케이. 많이 작아. 자는 거의 작아 와, 갑자기 또 행복해졌어. 어? 왜 이렇게 또 갑자기 행복해졌어? 해피? 너의 피? 해피? 나오 아, अगेन. 행복해졌다가 또 되지 들다가 아, 결국 또 여기로 와야지. 안정을 찾는구나. 토순 씨와는 이제 헤어질 시간이 되었습니다. 토순 씨 토순 i am going Laos o k a i am leaving to Phnom Penh I, i don't know i don't know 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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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like to again you are not talking. okay 토순 하지만 đừng nói tôi đừng nói 토순 i am leaving to 캄보디아 라스트 데이 또 리멤버 미 아이 노 케어 나 이제 오늘 마지막이에요. 플러스 데 라스트 데이 마지막이에요. 라스트 데이 라스트 데이 투슛 라스트 데이 이거 내가 사줬잖아 드레스 유 드레스 미 파이 65 어 마음 아플까봐 차 옆에 는 거야? 순 bye bye b 이 e 이 y 이 bye bye. bye, bye 눈을 안 본다고. I am remember me. 순 r e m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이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램 마지막 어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 램어, 그어그램 다 기억해? 리멤버미, 리멤버미, 리멤버미. e r 나파 remember me, remember me, 왜 기억을 못 하냐고. 왜? e a p p 겐세이 토순, yeah. 나한테 잘해줄 필요 없어. 나다 까먹을 거야. 걱정 마, 내가 대신 다 기억해줄게. 바이바이 아... okay. 간다 토순, 토순, 아윤, 고잉, 토순, 빠이빠이, 빠이바이 잘 살아야 돼. 토순. 잘 지내야 돼. 나 간다. 바이바이. 바이바이 토순. 리멤버 미. 리멤버 미. 오케이? e 리 b 멤버 고기야. 아, <웃음> 이거 진짜 한잔딱먹으면 바로 초기야 돼, 밥먹으러 가자. 이, 토 o 라토 l 라토 t 라토 t 라 오케이 달러, 달러, 토 달러. 야 예스 올로 t o 라 a l 이 o 스했 l 예스 했다 사기 치지 a l total, t 어 t a l t 마 t a l total, 토순 t a l t 토순! 프렛, 토순. 아, 예. 야 l 잠깐 t a l total, t o t a 원 t o 원 a l t o 아 a l t 아 t a l 봐 o t a l t o t 토순 total, 토순이. 네. 토순! t a l t o t 야 연락처 어디 있어? 토순. 토순. 요 셀폰, 웨어리지 셀폰. No, no? 아, 토순이 만났어 토순이. 너 아, 마로 씨, 마로 오케이. 마로 오케이. 빠빠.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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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다뭘 아, 아, 알았어. 토순 토순이 만 누군데? 알았지? 아까 말했던. 만 예전에 만났었어요? 어, 저 작년에 만났 진짜로? 야, 여기서 만나 버리네. 지방이 나를 알아본 게 아니라 나 모를 거야, 얘들아. 나를 모를 거야. 나 옛날에 그때, 어, 1년 전이나 까먹었을 거야. 토순이랑 놀이동산 갔어요? 어. 정말 좋은 추억을 다 만들어주고 가고 싶었어. 어? 정말 좋은 레스토랑 가서 몇만원짜리 레스토랑 가서 밥도 먹고. 왜? 아니, 그냥 불쌍하니까. 자기는 베트남에 가고 싶은데 비행기 값이 없어서 못 갔네. 그런 데 그래서 노수을 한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옷도 사주고 다 사줬는데 그니까 얼인데 몰라 얼마 안 하지 아 하지 좀 하지 가격 좀 있지 20만원 30만원 하지 베트남까지 다음날에 네, 다음날에 다음 찾아갔어 다시 누구세요 하던데 가보고 약했네 하루종일 어? 좋은 추억 만들었는데 누구세요 나를 처음 알아본 근데 그거는 아픈 거였어 어? 몸이 아파서 아, 그러니까 내 머릿속에 지우기야. <laughs> 다음날 뭐 아무 몰라봐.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하고 갈라 그랬는데 충격 먹었어요. 그래서 거의 알 확률이 높났습니다. 지금 저를 알아봤다는 건 그냥 나랑 같이 했던 기억보다는, 어, 뭐야 물주다, 약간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알아보지 않았을까.